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바울의 인생 마지막 장면 이 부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서 네로 황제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하실까요? 네로 황제는 과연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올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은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꼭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아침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과 생각이 하늘에 집중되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초대교회 당시의 상황으로 들어가 사도 바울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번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바울의 인생 마지막 장면 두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난 첫 번째 강의를 듣기 원하는 분들은 댓글 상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들으시면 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에는 바울과 네로가 서로 얼굴과 얼굴을 마주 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극도의 이기심과 교만의 생애를 살아온 네로 황제와 또 자기를 부인하고 모든 것을 바쳐서 희생의 길을 걸어온 이 바울이 로마의 법정에서 만났습니다. 네로는 황제이고 바울은 죄인의 입장으로 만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위대한 종 바울을 통해서 네로 황제에게 복음을 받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베푸신 것입니다. 오늘도 Act of Apostle, 사도들의 발자취라는 책을 읽으면서 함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헬라인들과 로마인들 가운데는 피고가 재판장 앞에서 자신을 위하여 변호할 변호인을 고용할 특권이 허락되는 것이 한 습관이었다. 자, 로마 시대는 변호사를 고용할 수 있었어요. 그건 이 피고의, 피고 죄를 범한 사람의 권리입니다. 이런 변호인은 힘있는 논증과 열렬한 웅변 혹은 간청과 기도와 눈물로서 흔히 죄수에게 유리한 결정을 얻게 하거나 혹은 이 일에 실패한다 할지라도 형벌의 혹독성을 경감시키는 데 성공했다. 오늘날 변호사와 비슷한 역할을 하죠. 예, 그 당시에 그런 변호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 변호사의 도움을 받았을까요?
받지 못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읽어보죠. 그러나 바울이 네로 황제 앞에 소환되었을 때에는 아무도 감히 그의 변호인이나 대변으로 나서는 사람이 없었다. 아니, 황제가 지금 기소해서 황제가 지금 바울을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누가 감히 그, 그 앞에서 변호사로 자청하겠어요? 아무도 무서워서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에게 가해진 비난이나 그가 자신을 변호하기 위하여 간청한 논증의 기록을, 기록을 보관할 친구도 없었다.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중에 이 시련의 때 그의 곁에 서려고 나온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바울이 혼자 그 고독과 외로움의 길을 걸어갔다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런데 이런 자신의 상황을 이 디모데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어떤 입장에 있다 하는 것을 디모데 후서에 바로 그 기록이 있는 것이죠. 디모데 후서 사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내가 처음 변명할 때 나와 함께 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어, 디모데가 이 편지를 읽었을 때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요. 응? 자기가 그 존경하는 바울, 그 사도 바울이 그 어려운 상황에 있었는데 그 로마에 있는 사람들 중에 아무도 함께 하지 않았고 아무도 변호를 해주지 않았다는 이 기록을 봤을 때 얼마나 이 디모데의 마음이 아팠을까요? 다 나를 버렸으나 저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바울의 신앙이죠. 원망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를 강건케 하심은 나로 말미암아 전도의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이방인으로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지웠느니라. 어, 성도 여러분, 바울은 지금 이 재판장의 이 장면을 지금 뭐로 보는 거예요? 전도할 수 있는 기회로 보는 거예요. 엄청난 핍박과 환난이 오는데 바울은 이것을 전도의 장면으로 보는 것입니다. 마지막 환난이 일어났을 때 성도들에게 엄청난 무서운 핍박이 쏟아질 때 늦은 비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그 장면을 복음이 전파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로 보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네로 황제의 권력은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절대 권력을 갖고 있었어요. 말 한마디면 법입니다. 우리가 이 네로 황제가 어떤 권력을 갖고 있었는가 하는 걸 알아야 바울이 입장이 정확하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네로의 권위를 의심하거나 그의 뜻을 거스를 자는 한 사람도 없었다. 왕들은 그의 발곁에 네로 황, 네로 황제의 발곁에 그들의 면류관을 벗어두었다. 강력한 육군은 그의 명령에 따라 행진하였고 그의 해군의 깃발은 승리를 거두었다. 지금 로마의 육군과 해군을 얘기하는 것이에요. 이, 이 모든 군사들이 네로 황제의 말에 의해서 자꾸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그의 조상은 이 네로 황제의 조각상을 말하는 거죠. 조각상은 재판정에 세워졌고 원로원 의원들의 포고나 재판관들의 판결은 네로 황제의 뜻에 반향에 불과하였다. 네로가 원하는 대로 재판을 한다는 거예요, 지금.
수백만 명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였다. 네로의 명성은 세계를 진동하였다. 그를 불쾌하게 하는 것은 재산과 자유와 생명의 손실을 의미하였고 그의 얼굴이 찌푸림은 염병보다 더 무서웠다. 네로 황제의 권력이 아시겠죠? 이 네로 황제가 얼굴을 살짝 찡그리면은 옆에서 알아서 다 해주는 거예요. 그냥 죽일 사람은 죽이고 투옥할 사람은 투옥하고 옆에서 다 알아서 해주는 거예요. 표정 하나로. 엄청난 권력이에요. 이 앞에 바울이 서는 것입니다. 아무도 이 변호해 줄 사람 없이. 바울이 신뢰한 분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을 믿고 들어간 것입니다. 자, 황제 앞에서 서 있는 이 바울의 모습을 한번 우리가 봐야겠죠. 돈도 없고 친구도 없고 변호인도 없는 노령의 죄수 바울은 네로 앞에 섰다. 황제의 얼굴에는 마음속으로부터의 격노한 감정의 수치스러운 기록이 있었고 이미 이 황제의 얼굴에 굉장히 안 좋은 표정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왜? 로마시가 불탔어요. 그것을 다 이 바울에게 뒤집어 씌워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 표정을 통해서 자기의 심중을 다 옆에 있는 재판관이나 원로들에게 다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의 경험은 빈곤과 극기와 고통의 그것이었다. 그의 원수들이 그를 위협하려고 행한 끊임없는 오전과 잘못된 소문을 퍼뜨리는 거죠. 오전과 비난과 학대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두려움 없이 십자가의 깃발을 높이 들었다. 바울이 여기 가서 이 재판장 앞에서 뭘 무슨 뭐 불을 안 질렀다는 놀라운 논리를 펼치는 게 아니에요. 십자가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냥. 왜요? 전도회예요, 전도회 지금. 이 복음을 전하는 전도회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는 주님처럼, 그는 겁없는 방랑자였었지만 예수님처럼 바울은 인류를 복되게 하기 위해 살았다. 변덕스럽고 성잘내고 음탕한 폭군 네로가 어떻게 하나님과 아들의 품성과 동기를 이해하거나 평가할 수 있었겠는가? 계속 읽겠습니다. 넓은 법정에는 열심 있고 침착하지 못한 군인, 군중들이 운집하여 일어날 모든 것을 보고 듣고자 앞으로 모여들었다. 자, 법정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다는 것이에요. 바울이 어떻게 대하는지, 어떤 태도로 지금 자기를 변호할지 사람들이 궁금한 것입니다. 높은 사람들과 낮은 사람들이 다 거기에 있었고 부자와 가난한 사람, 학식 있는 사람과 무식한 사람, 거만한 사람과 겸손한 사람이 모두 다 같이 생명과 구원의 길에 대한 참 지식이 부족했다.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이 다 모여 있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바울에게 소요와 이단이라는 해묵은 비난을 퍼부었고 유대인과 로마인은 모두 그를, 바울을 로마 도성에 불을 지르도록 선동하였다고 고소하였다. 그에게 이런 비난이 역설되는 동안 바울은 계속 침착함을 유지하였다. 백성들과 재판관들은 놀라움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그들은 많은 신문에 참석하여 많은 죄수를 보아왔으나 저희 앞에 있는 이 죄수처럼 거룩하고 침착한 모습을 가진 자는 결코 본 적이 없었다. 이 사람들은 이 바울의 얼굴과 표정과 태도에서 어떤 죄의 흔적과 비겁함을 보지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죄수들하고는 너무나 달랐다는 것이죠. 재판관들의 예리한 눈들은 죄수들의 얼굴, 얼굴의 표정을 보고 그들의 죄상을 알기에 익숙했지만 바울의 얼굴에서 범죄의 어떤 증거도 찾지 못하였다. 바울이 자신을 위하여 변호하도록 허락을 받았을 때 모두 깊은 관심을 갖고 귀를 기울였다. 이제 바울이 변호사가 없으니까 자기가 자기를 변증하는 것이죠. 바울이 무슨 말을 할까? 사람들은 다 귀를 기울였다는 것입니다. 기소당한 바울이 법정에서 이제 자기가 변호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바울은 의아해하는 군중 앞에서 십자가의 깃발을 높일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었다. 바울이 그의 앞에 모인 무리들 곧 유대인들과 헬라인들과 로마인들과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을 바라볼 때 바울의 영혼은 그들의 구원에 대한 열렬한 소망으로 분기된다. 참 놀라운 신앙 아니에요? 전혀 이 법정의 분위기와 따로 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바울은. 그 사람들을 하나의 영혼들로 보는 것입니다. 네로도 영혼이고 원로원도 영혼이고 재판관도 영혼이고 수많은 유대인들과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다 영혼들이에요. 바울은 자기에게 지금 이 재판이 사형을 언도하려고 지금 재판관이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영혼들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교하는 거예요, 설교. 자, 바울이 무슨 설교를 했는가? 바울은 그를 둘러싼 위험들과 매우 가까운 것처럼 보이는 무서운 운명을 보지 않는다. 자기 앞에 있는 그 장면을 보지 않고 그 너머를 본다는 것입니다. 그는 죄인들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단언, 단언하시는 중보자 예수님만을 바라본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을 얻어야 될 이 영혼들을 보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중보, 하늘 성소에서 이루어지는 그리스도의 중보를 보는 것입니다. 참 놀라운 놀라운 계, 이게 계시예요. 이게 계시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인간의 웅변과 능력 이상으로 바울은 복음의 기별을 제시한다. 그는 청중들에게 타락한 인류를 위하여 마련된 희생제물을 가리킨다. 그는 인간의 구속을 위하여 무한한 대가가 지불되었음을 선언한다. 인간이 하나님의 보좌에 동참하도록 만반의 준비가 갖추어져 있다. 천사들로 말미암아 땅은 하늘과 연결되고 사람들의 행위는 선악간에 무한하신 재판장의 목전에 드러난다. 지금 이게 무슨 장면이에요? 너희들이 나를 지금 재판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여 있는데 사실은 너희들이 하늘 법정에 지금 다 참여하게 돼. 너희들이 결국 심판받게 될 거야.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기가 막혔을 거예요. 바울은 지금 이 사람들 앞에서 그리스도의 희생과 중보하시는 은혜를 얘기하면서 모든 사람의 행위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가서 심판받는다는 걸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양심 속에 성령께서 파고드는 호소를 주시는 거죠, 이때. 자, 바울의 설교를 듣는 재판장의 분위기 어땠을까요? 충실하지 못하는 자들 가운데서 충실하고 불충성한 자들 가운데서 충성하는 바울은 하나님의 대표자로 씁니다. 충실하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초대교회 충실하지 못한 사람들이 다 떠나가 버렸어요. 불충성하는 사람들이 다 떠나갔어요. 근데 바울은 하나님께 충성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대표자로 지금 여기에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그의 음성은, 바울의 음성은 하늘의 음성과 같이 들려졌다. 말에나 외모에 두려움도 슬픔도 낙담도 없다. 무죄함을 의식함으로 굳건하고, 자기는 무죄하다는 것이죠. 양심이 떳떳하니까 불을 지르지 않았잖아요. 남을 선동하지도 않았고 양심이 깨끗한 거예요. 무죄함으로, 무죄함을 의식함으로 굳건하고 진리의 갑옷을 입은 그는 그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기뻐한다. 그의 말은 전쟁의 부르짖음이 들리는 승리의 함성과 같다. 그는 그가 일생을 바친 사업이 결코 실패할 수 없는 유일의 사업임을 선언한다. 지금 자기가 죽어가는 그 사형을 선고받기 전인데 자기는 승리할 것을 확신하면서 지금 설교하는 것이죠. 비록 그는 죽을지라도 복음은 죽지 아니할 것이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분의 진리는 승리할 것이다. 어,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런 신앙을 배울 수 있을까요? 이 바울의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태도로 받아야 되는지, 진리가 어떤 위치에 세워져야 하는지 잘 봐야 돼요. 재림신앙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고결하고 훨씬 더 높이 서 있습니다. 우리의 표준과 우리의 스탠다드를 높이셔야 돼요. 본문을 읽겠습니다. 자, 바울이 설교할 때 사람들의 마음속에 어떤 일들이 생기는지 지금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을 바라본 많은 사람들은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음을 보았다. 사도행전 육 장 십오 절에 천사의 얼굴과 같은 것을 보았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전에 이와 같은 말을 들어본 적이 결코 없었다. 그 말들은 가장 완고한 자들의 심금을 울렸다. 진리의 빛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누군지도 잘 몰라요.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 앞에서 지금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중보와 하늘의 심판을 얘기하는데 성령께서 이 말씀을 갖고 그들의 마음을 울리는 거예요. 이것은 인간의 논리가 아닙니다. 성령께서 그들의 양심을 책망하시는 것이죠. 분명하고 확신을 주는 진리는 오류를 무너뜨렸다. 후에 즐거움으로 이 빛을 따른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빛이 비추었다. 그날에 말해진 진리는 열국을 흔들고 모든 시대를 통하여 살아남을 것이며 그들에게 말한 입술이 순교자의 무덤에서 잠잠하게 될 때 사람들의 마음에 감화를 끼칠 것이었다.
바울은 결국 사형을 받고 순교해서 무덤에 들어가죠. 그러나 그의 설교는 계속해서 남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재판정에서 그들이 받았던 감화와 감동이 그들 마음속에 남아 있어요. 진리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몰랐지만은 이들이 야, 바울의 저 표정과 저 태도와 저 신앙이 도대체 어디서 오는 것인가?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 분이 아닌가? 도무지 우상 숭배자들 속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 나온 것입니다. 그때 네로 황제도 그 설교를 들었을까요? 그렇습니다. 네로는 어땠을까요? 네로 황제는. 네로는 이때 들은 진리를 일찍이 들어본 적이 결코 없었다. 네로 황제 주변에는 전부 원로들이고 학자들이고 우상 숭배자들이고 아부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네로 황제 주변에. 네로 황제 주변에 어떻게 바울과 같은 위대한 사람이 있을 수 있겠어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모습을 보는 거예요, 지금 네로 황제가. 자신의 생애의 중한 죄악이 그에게 그처럼 나타난 때는 결코 없었다. 이게 다 네로 황제가 세팅한 거거든요, 이게 전부. 그 자기의 죄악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지금 바울의 설교를 통해서. 하늘의 빛이 죄로 더럽혀진 네로 황제의 심령을 꿰뚫었으며 그는 세계의 지도자인 그가 마침내 고소를 당하여 그의 행위가 공의로운 보험을 받을 심판을 생각하고 두려워 떨었다. 지금 재판장에 끌려나간 건 바울인데 바울은 떨지 않고 오히려 네로 황제가 떨었다고요. 자기가 나중에 하늘 심판대 앞에 설 것을 지금 생각하면서 떨고 있는 것입니다. 네로는 사도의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아무런 증거도 없이 고소당한 바울에게 감히 형을 내릴 수 없었다. 두려운 느낌은 한동안 그의 피에, 바울의 피에 굶주린 정신을 제지시켰다. 그래서 처음 재판장에 끌렸을 때 네로가 이 재판장에서 사형을 선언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일단 감옥소에 놓고 다음으로 밀어버린 거죠. 그만큼 네로가 두려움을 느꼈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지금 재판장에서 어떤 일이 생긴 것입니까? 바울이 재판을 받으러 들어갔는데 그 자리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자리에 모여있는 유대인, 헬라인, 로마인, 황제 다 앞에서 하나님의 심판 밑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인가? 진리가 정확하게 선포되면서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그때 굴복하지 않은 사람들은요, 다 떨어져 나가면서 하늘 심판 때 그대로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의 시간이 맞춰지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무서운 일입니다. 하늘의 심판이 지나가고 있는 장면이에요. 한동안 범죄하고 그 마음이 완고한 네로에게 하늘이 열렸다. 하늘의 평화와 순결이 바람직하게 보였다. 그 순간 은혜의 초청은 네로에게까지도 확대되었다. 그러나 용서를 바라던 생각은 일순간에 불과했다. 양심의 가책을 느꼈어요. 성령의 호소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일순간에 그냥 지나쳐버렸다고요.
그는 바울을 다시 그의 토굴로 데려가라는 명령을 내렸으며 하나님의 종에게 토굴의 문이 닫혀졌을 때 로마 황제에 대한 회개의 문도 영원히 닫혀졌다. 하늘에서 온 빛이 다시는 그를 둘러싼 흑암을 꿰뚫지 못하였다. 어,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저촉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사탄도 옆에서 같이 활동하는 것입니다. 네로가 이 빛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즉시 사탄이 와서 어둠으로 또 에워싸는 것이죠. 그래서 빛이 왔을 때 중요한 것입니다. 빛이 오고 성령께서 호소하실 때 그때 굴복하는 사람들, 그들이 하늘의 문을 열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 후 그는, 네로는 하나님의 응보의 심판을 받아야 했다. 성 안에서 반란이 일어났고, 자, 얼마 후에 로마 이 시내에서, 로마 궁에서 큰 반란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거리에는 네로 황제와 그의 모든 지지자들을 죽이려고 하는 분노에 찬 폭도들로 가득 찼으며, 불과 얼마 전만 해도 네로 앞에서 그 아부를 하던 그 많은 사람들이 이제 폭도로 변해서 네로 황제를 죽이려고 지금 달려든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신속히 왕궁에 접근하고 있다는 무서운 소식이 들려왔다. 이 위기의 때 네로는 자신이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는 하나님이 없었다. 위기의 순간에 그는 용기를 잃었다. 완전히 비겁하게 된 네로는 수치스럽게 또 도성에서 도망하여 몇 마일 떨어진 시골 별장에 피신하고자 하였으나 헛되었다. 그의 은신처는 얼마 후에 발견되었으며 추격하는 기마병이 가까이 접근했을 때 그는 한 종을 시켜 자신에게 치명적인 상처를 입히게 하였다. 이리하여 폭군 네로는 삼십이 세라는 젊은 나이로 죽었다. 어, 성도 여러분, 이것이 마지막 빛을 받은 그 네로 황제도 마지막 기회가 있었다는 거예요. 바울 앞에 섰을 때 그에게 마지막 기회가 주어진 거예요. 그의 인생에서. 그걸 놓친 것입니다. 그 강력한 성령의 호소를 들으면서까지 바울이 자신의 생애를 돌고 마지막 나가는 그 법정에서 얼마나 집중해서 설교를 했겠어요. 놀라운 확신으로 설교를 했을 것입니다. 그 엄청난 성령의 감동을 거절하면서 최후 이 네로 황제의 마지막이 들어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사람은 어차피 한 번은 죽습니다. 그런데 바울처럼 죽을 수도 있고 네로 황제처럼 죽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또 바울을 떠난 그 동역자들처럼 세상을 사랑해서 바울을 떠난 그 사람들처럼 살다가 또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정말 이 바울의 마지막 장면을 살펴보면은 아주 진리가 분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가 어떤 신앙을 해야 될지.
오늘도 주께서 우리의 발길을 인도하시고 감사와 충성으로 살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바울의 인생의 그 마지막 장면에서 참된 신앙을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충성이 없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 충성하는 신앙을 받길 원합니다. 신실함이 없는 이 교회에서 하나님께 신실한 신앙을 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저희를 그렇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 함께 예배드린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고 이 험한 세상에서 하늘이 인정하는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오늘 아침 받은 이 은혜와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마지막 사명에서는 아침예배 채널을 유튜브에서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침예배 채널에서는 매일 새벽 네 시에 예배 영상이 올려지고 있으며 특별히 아침 아홉 시에 생방송 예배가 진행됩니다. 아침 아홉 시 생방송 예배가 아침예배 채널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아침예배 채널을 별도로 구독 신청하여 주시면 저희와 함께 생방송으로 아침마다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 모두가 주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신앙으로 함께 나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태산을 넘어 한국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아니 버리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그 밝은 빛이 내 영혼 속에 차고 넘치네. 할렐루야 늘 기뻐하며 주 이름 높이 찬양하리. 관영한 자비 늘 기뻐하며 영원한 장금 목적하고 그 크신 이름 찬양함으로 날마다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그 밝은 빛이 내 영혼 속에 차고 넘치네.
할렐루야, 널 기뻐하며 주 이름 높이 찬양하리.